정치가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진실과 책임입니다. 정직하고 책임지는 정치인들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때입니다. 이번 총선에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정직하지 못한 정치인, 책임지지 않는 정치인들을 그 어느 때보다 냉정하게 가려내셔야 할 이유이기도 합니다. 정부가 무능해도 현명하신 국민 여러분이 계시기에 우리는 이 위기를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제 그 용기와 희망을 갖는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안철수! 안철수! 안철수!
예, 고맙습니다. 힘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힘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같이 아, 예. 예. 아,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건강 조심하십시오. 건강 조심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건강 조심하십시오. 예, 건강 조심하십시오. 예. 건강 조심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힘내겠습니다.
왜 제가 이렇게 힘들게 어, 정말 인간의 한계를 경험하면서 이 일을 하는가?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나라 또 지난 국회와 똑같이 거대 양당이 다 싹쓸이 한다면 우리나라 끝입니다. 정말입니다. 그걸 막으려고 제가 이렇게 뛰고 있습니다. 제 진심을 보여드리고, 그리고 또 행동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또 제가 현장을 찾아다니겠다는 약속을 지금 어, 지키고 있습니다. 비례대표 투표, 정당 투표만은 꼭 국민의당 지지해 주셔서 대한민국 정치를 바꿔주시기를 간절하게 호소합니다. 꼭 기호 십 번 국민의당 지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